오늘 첫 고향은 대구로 먼저 가겠습니다. 표나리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의미로 제가 오늘은 복이 가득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그 복덩이 만나러 경북 경산으로 함께 가보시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저는 오늘요 이곳 경산에 이 새해 복만큼이나 아주 큰 복, 이 복덩어리가 있다고 해서 그 복덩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 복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게 그 복이라고요?
네, 이게 바로 경산의 복덩어리
야!
연근입니다.
연근입니다.
연근!
네.
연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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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근. 흙 속에 숨은 복덩이 연근 만나러 가봅니다. 복덩이를 찾아 도착한 곳은 경산 자인면인데요. 야, 아니 추운 겨울에 지금 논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진짜 이 복덩이가 여기 있다고요?
지금 이렇게 낙엽이 진 상태에서는 땅 속에 이 아이들이 잘 자고 있다.
하고 있어요. 야, 새근새근 겨울잠을.
<laughs> 저희가 이제 깨워야 돼요.
아, 겨울잠 깨워야 돼요?
깨워야 돼요.
일어나! <laughs> 복덩아!
일어나면 뽀얀 속살을 <laughs> 보여줄 거예요.
어머. <laughs> 복덩이를 만나기 위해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요. 제가 또 6시 내고향 리포터 6년차 아니겠습니까? 제 만반의 준비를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개인 장비입니다. 예.
빨리 오세요, 빨리.
네, 왔습니다, 왔습니다.
빨리 오세요.
예, 만만한 친구가 아니라고 해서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오!
요거까지 하셔야지.
요까지.
요거까지. <laughs>
자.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나요?
안 본 걸로 하면 안 될까요? 지금 너무 힘들어
아, 보셔야 돼요.
왜요, 왜요?
보이시는데.
지금 이 작업을 거쳐야 우리가, 그럼요.
예, 제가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지금면은 입수할까요? <laughs> 네.
서서히 보이잖아요, 복덩이가.
야, 이거 만만치
서서히.
진흙땅이라 작업 환경이 보통이 아닙니다.
않겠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서
아이고, 아이고, 시작부터.
<laughs> 벌써 지금.
오세요. 조심.
예. 그 수확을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수확요.
예.
열심히.
<laughs>
오른손이 이제 손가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록.
오, 약간 삼지창에 딱 꽂아주고요.
예, 잡도록. 그리고 손을 이렇게 어느 정도 잡고.
네. 오, 오.
예, 그래가 땅을 이렇게 들치면 돼요. 이렇게.
어.
예.
눌러서 땅을 살짝 들어주고 빼주고.
예.
아, 일단 연근이 없을 것 같은 부위를 찍어내야 되네요, 그죠?
연근을 안 다치게 해야 할 텐데.
근데 딱 있어.
맞습니다.
그럼 이제 혼나는 거예요.
땅 있어요. 아, <laughs> 어떡해.
<laughs> 그치?
오, 됐다. 오, 느낌 온다. 예, 저 이제.
그지, 그지, 그죠?
오,
어, 이 소리.
너
예.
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문질러졌어! 문질러졌어요!
어떡해, 어떡해.
이거, 우리 이거.
우리 복덩이 어떡해요?
어떡해.
이 순간 얘는 저렇게 파지가 되는 거야. 이 순간. 곧 고지가 눈앞이에요.
네.
곧 복덩이를 캐낼 수 있어.
예. 들썩들썩하죠?
들썩해요, 이제.
이제, 오, 자, 좋아, 좋아. 오, 예, 예, 조심, 조심.
어어어.
안 부러져야 되죠? 오.
요 마디는 뽑아줘도 괜찮습니다.
아, 말이 괜찮습니다. 우와, 우와, 와, 이, 오, 무게가 엄청난데요?
예. 흙을 한번 따보세요. 예, <laughs> 무게 많이 나가죠.
오, 드디어 제대로 캤네요.
우와, 야, 연근 이렇게, 와, 너무 좋은데요, 연근이.
예, 이게 찰딸 연근의 장점입니다.
이야, 복 받다!
복 받다!
<laughs> 경산에 복 받다!
복 받다!
연근 수확 작업이 쉽지 않아서 더욱 귀하게 느껴지더라고요. 2008년 부부는 도시의 삶을 뒤로하고 연고도 없는 경산으로 귀농했는데요. 연근 농사는 토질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전국 각지를 돌며 최적의 땅을 찾았고 결국 경산에 자리를 잡게 됐다고 합니다.
이 땅을 찾아서 저희가 경산에 온 거예요.
야,
저희는 뭐 경산에 부모님이 계시거나 연고가 있는 게 아니라 온전히 이 흙 찾아서 <laughs> 처음에 귀농을 해서 한 10년간 수확이 <laughs> 돈을 못 벌었어요.
아, 그래요?
수익이 난 지가 최근 몇 년이 안 돼요.
10년이요?
그 전에는 계속 농사가 망하고 뭐 수확해봤자 얼마 되지 않고.
아. 10년째 이제 힘드셨지만 지금 웃을 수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지금도 힘들어요.
아, <laughs> 연근 농사는 늘 힘들기 때문에.
<laughs> 지금도 힘들어요.
<laughs> 예.
하지만 농사를 이제 망하진 않는다.
아유. 밭을 가꾸기 위해 노력한 10년의 세월. 힘들었지만 그 경험이 지금의 연근 농사를 있게 했다는데요. 그만큼 소중한 밭이기에 부단한 노력을 열심히 아직까지도 하고 계십니다.
케어냈으면 이제 이걸 담아서 우리가 복주머니에 담아서 가져가요.
오. 아, 여기 복주머니예요? 아, 마디 결로.
네, 그리고 흙은 좀 이렇게 손으로 긁어줘요.
요건 담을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거 아세요? 율곡 이 선생이 신사임당 돌아가시고 너무 낙담해서 곡기도 끊으시고 뭐 건강이 너무 안 좋을 때 요거 연근 드시고 연근 죽 드시고 회복하셨대요.
아, 기력을 찾으셨군요.
네네. 그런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제가 맛보여 드릴 거예요.
예, 좋아요. 이게 먹으면 안 되죠, 바로. 아. <laughs> 의욕이 앞섰네요. 예. <laughs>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지금 기력이 다 했어요, 지금.
<laughs> 그러실 것 같아. 지금 보충하셔야 돼.
<laughs> 기력 보충시켜주세요.
나리 씨 얼른 연근 먹어야겠는데요?
복주머니를 보충하셔야 돼.
네, 그런 것 같죠? 정말 간절했습니다. 기력 충전하는 연근을 먹기 전에 중요한 선별 작업이 남아있는데요. 흙을 털어내고 상품성 있는 연근을 고릅니다.
연근에 상처나지 않게 큰 흙만 해서 오히려 흙이 이제 유지를 시켜주네요.
그 전에 연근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오.
지금 연근에 실처럼 쭉 나오잖아요.
오. 네, 이렇게. 오.
요거가 무신이에요. 뮤신.
뮤신.
네. 위 벽 보호하는 데 많이 되고 단백질 소화 효소 잘 되니까 소화 잘 되고.
드디어 뽀얀 속살 드러낸 연근, 아삭한 식감의 반찬으로 인기 만점이죠.
연근 구멍에다가 염색한 찹쌀을 집어넣어서 찔 거예요.
오.
하나는. 지금 이제 미나리 철이니까 미나리 연근전 하나 하고, 그리고 유자 샐러드, 연근 유자 샐러드.
오. 맛있는 연근 요리 만나볼까요?
비타민이 많아요? 네, 비타민 C가 많아서.
평소 요리를 좋아하는 지순 씨는 작년 11월 국제 향토 음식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대상 받은 음식 실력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이야, 힘이 불끈 솟는 건강한 연근 요리 잘 먹겠습니다.
우선 예쁘네요.
와, 진짜 궁금했어요.
그쵸?
찹쌀 연근찜.
이거 완전 보양식이에요. 사찰 음식으로 스님들이 그 체력 증진할 때 드시는 보양식.
이야.
쑥, 비트 등으로 색을 내서 건강에도 좋은 연근 찹쌀찜.
찹쌀도 쫀득한데 연근도 쫀득쫀득해가지고 아, 식감이 진짜 잘 어우러지네요.
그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예.
힘이 좀 나시나요?
너무 어유.
아우.
아, 바로 나는군요.
좋은데요? 그럼 하나 더 드셔야 되겠네.
예.
연근 샐러드인데 지금 명절 동안 기름진 거 많이 드셨잖아요.
예. 아, 그쵸.
그 명절 음식 다 전들 그 아삭한 거에다가 이 상큼한 거 좀 더 곁들이시라고.
야, 너무 좋아요.
연근 유자 샐러드예요. 어떠세요?
명절에 먹었던 전들이 소화되고 있어요. <laughs> 느끼함을 싹 잡아주고 상큼한 맛 입에 딱 남아있어요, 지금.
아, 그죠?
너 때문에 가슴이 내 심장이 연근 연근. <laughs>
끊임없는 도전과 연근에 대한 애정으로 16년을 이어온 부부, 앞으로도 이 열정을 멈추지 않겠다고 하는데요.
우리 연근으로 좋은 결실 맺고 계시잖아요. 앞으로의 꿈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처음에도 건강하고 싶었고 지금도 건강하고 싶은데 나중에도 계속 건강하게 오랫동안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상품도 개발이 잘 돼서 또 좋은 제품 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도 욕심도 있습니다.
아유, 두 분의 복덩이 연근으로 앞으로 더욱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근 부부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연근, 연근!
두 분의 앞날을 응원하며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그 흙 속의 복덩이 연근은요, 사실 저장 기간이 길지 않다고 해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그 경북 경산의 연근 농가에서는 당일 아침에 수확한 연근을 바로 배송을 해드려서 신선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많이 찾으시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대구 소식 보셨고요.